응. 아이고, 이쁘라, 우리 바둑이. 어디 갔었어? 난 어디 갔는지 알았지. 응, 이쁘다, 우리 바둑이. 몇 번을 불러도 대답을 안 해가지고 어디 멀리 갔는지 알았어. 놀러. 그러지? 그래서 맘마 먹자. 맘마 맛있게 먹어. 그래, 바둑아. 아까 오니까 없더라고. 바둑이가 저기서 자고 있었어. 자고 그 반응을 안 하니까 모르지. 다 우리 바둑이, 왕바둑이. 맛있게 먹어, 바둑아. 응. 이쁘다, 우리 바둑이. 왕바둑인데. <laughs> 천천히 다 먹어. 바둑이 털 좀 빗어줄게. 아이고, 이쁘라. 털 좀 빗어. 털 좀 빗어. 됐다. 천천히 다 먹어. 그렇지? 물도 먹어야지. 그렇지. 뜨뜻한 물 잘 먹는다. 아, 이쁘라, 우리 바둑이. 오늘 날씨 좋아. 아침에 영하 1.7도고, 낮에는 영상이야. 영상 9도. 맘마 더 먹어. 바둑아. 응. 아이고, 이쁘라, 우리 바둑이. <laughs> 요가 취했어. 요가 자세. 아이고, 이쁘라, 우리 바둑이. 바둑아. 아이고, 이쁘라, 우리. 들어갈래? 바둑이 글로? 들어가자. 집으로 들어가자. 오이구, 키 크다. 키 크다, 우리 바둑이. 그래, 저렇게 키 크네. 어이구, 왕바둑이답다. 왕바둑이답다. 아이고, 아이고. 저런 부린다. 저런 부린다. 저런 부린다. 저런 부린다. 이쁘라, 우리. 응, 응. 아이, 이쁘라, 우리 바둑이. 이쁘다, 우리 바둑이. 이따 저녁 때 늦지 마, 바둑아. 응. 아이고, 이쁘라, 우리 바둑이. 바둑이 이쁘다. <laughs> 악수, 악수 안 했다, 오늘. 아침에 악수 안 했어, 바둑이. 악수. <laughs> 악수. <laughs> 깨물으려고 그랬어. 이쁘다, 바둑이. 들어가, 집으로 들어가. 집으로 들어가. 추우니까 들어가, 바둑이.